안녕하십니까. 다산의 목민심서 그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도 율기 육 조, 오늘은 제사 조 병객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객 그런데 병이라는 것은 여기서 물리칠 병자입니다. 그리고 손객, 손님을 물리치는 것. 그러니까 사사로운 손님을 물리치고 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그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관부 불의유객이니 유석이 일인 겸 찰내사하라. 자, 범, 범이란 것은 무릇 범자인데 여기서는 대체적으로, 대체로. 관부, 관부라는 것은 그 관청을 얘기하죠. 불의, 의라는 것은 마땅의자니까 마땅하지 않다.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은 좋지 않다 그런 얘기. 유객이니, 유라는 것은 있을 유자, 객은 손객자, 객원이 있는 것이 좋지 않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손님은 그냥 손님이 아니라 직원 이외의 사사로운 손님을, 그러니까 보통 집안 사람이라든가 청탁하러 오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관청에 찾아와서 그 곁에 앉아 있다든가 그런 사람들과 계속 얘기를 난다든가 하는 거, 이 자체를 안 좋다 그럽니다. 불의. 유석이 일인겸 찰 내사하라. 유, 오직 유자, 오직 서기 일인, 서기 한 사람을 찰 살피게 하라 말이에요. 서기 한 사람을 겸, 겸해서 찰, 서기가 서기 일도 보면서 이것도 살피란 얘기예요. 내사, 내사란 건 아내 일, 아니란 건 집안 일. 그러니까 관청일이 아닌 일을 살피게 하라. 다시 해석해 보면은 대체로 관부에 객원이 있는 것은 좋지 않다. 오직 서기 한 사람을 두어서 안일도 겸해서 보살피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다산 선생의 해설을 들어봐야 이제 확실히 압니다. 수령의 모든 가사를 처리하기 위하여 반드시 가제 한 사람이 있어야 한다. 여기서 가제라는 것은 집안일을 맡아보는 사람을 가제랍니다. 가신이라고도 하죠.
집안의 모든 자질구레한 일을 수령 자신이 관리하면은 체면 손상이 되고 자제에게 시키면은 비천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가제, 즉 서기를 두어서 제사에 쓰는 물건과 남에게 보내는 선물을 싸서 표지를 하는 일을, 표지란 건 그 식별을, 구별을 하는 것을 이 사람에게 맡겨야 하며, 내사에서 쓰는 모든 물건과, 내사란 것은 집 안채를 말합니다. 그 집안에서 쓰는 모든 물건과 그것을 출납하는 것도 마땅히 이 사람에게 맡겨야 한다. 다만 이 사람으로 하여금 관의 아전이나 하인에게 한마디의 명령이나 한마디의 말이라도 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이 사람이 수령의 권세를 믿고 관청에서 일보는 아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도 마치 명령을 한다든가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틈을 타서 동헌에 가서, 동헌이랄 것 같으면 지방관들이 그 직무를 집행하는 관할을 얘기를 합니다. 사례고 명령을 받게 한다. 또 모든 편지에 주고받는 것을 만약 자제 중에 대신 수고할 사람이 없으면 그것도 마땅히 이 사람에게 맡겨야 할 것이다. 이 일을 하는 자를 기실이라고 한다. 기실이라는 게 바로 이 서기, 다시 말해서 가제를 가리켜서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장을 또 보겠습니다. 범읍인 그 인읍진을 불가인접이니라. 대범 관부지중은 의숙숙 청청이니라. 범 대체로, 읍인, 읍인이라는 것은 고을 사람을 말합니다. 고을읍자. 급, 그리고 린읍지인, 린이라는 것은 이웃 린자지요. 이웃 고을 사람들. 읍지인이라는 것은 고을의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대체로 고을 사람하고 이웃 고을 사람들을 불가인접이니라. 불가해서는 안 된다. 이는 이끌 인자, 맞아들인다 그 말이야. 접, 접견을 하는 것. 그러니까 맞아들여서 접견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고을 사람이나 이웃 인근 고을 사람들까지도 맞아들여서 접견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다음 계속해서 봅시다. 대범 관부 지중은, 대범 그 말은 대체로 관부, 관청의 지중, 지중은 아니란 뜻이에요. 관청의 안은 의 숙숙 청청이니라. 의 마땅히 숙숙은 엄숙할 숙자가 두 개 있으니까 그저 엄숙하다 그 말이에요. 아주 엄숙하고, 청청 맑을 청자가 두 개 첩자로 쓰여 있죠. 아주 깨끗해야 한다.
엄숙하고 깨끗해야 하는데 마을 사람들이나 고을 사람들이나 이웃 고을 사람들이 함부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다. 꼭 볼 일 있는 사람만 엄숙하게 와서 일을 보고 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산 선생의 해설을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풍속에 소위 존문법이라는 것이 있다. 존문이라는 것은 찾아보고 문안하는 것을 존문이라고 그렇습니다. 어른들을 찾아뵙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관청을 수령을 찾아뵙는다는 그런 법이 있는데, 지방의 세력이 있는 사람이나 간사한 민간인이 조정의 고관들과 결탁하고 있어서 수령이 부임길에 오르기 전에 조정에 하직하러 가면은 조정의 고관이 수령에게 그를 존문하고 매사를 잘 봐줄 것을 부탁을 한다 그랬습니다. 예전에 참판 유이가, 유이라는 사람은 정조 때 청백리입니다. 자, 이러한 유이라는 문신이 홍주 목사로 가 있을 때 존문하라는 고관의 부탁을 하나도 시행하지 않았으므로 내가 그에게 너무 융통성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으니, 유공이 말하기를, 그 유일한 사람이 말하기를, 임금께서 이미 홍주의 백성 전체를 나 목신에게 맡겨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고 보살피게 하였다. 조정의 고관의 부탁이 비록 중하기는 하나 어찌 그러한 임금의 명령보다도 더할 수 있겠는가? 만약 내가 치우치게 한 사람을 골라서 그 사람만을 문안하고 그 사람만을 보호한다면은 이것은 임금의 명령을 어기고 사사로운 명령을 받는 것이 된다. 내 어찌 감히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였다. 그러니까 조정의 고관이 그 고을에 내려가면 누구누구를 부탁을 한다. 그러니까 찾아뵙고 가서 그 부탁을 잘 들으라 이렇게 했다 해서 내가 찾아간다 것 같으면은 임금의 명령을 어기고 사사로운 명령을 받는 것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거절을 했다고 그래요. 나는 그의 말에 깊이 감복하여 다시 논란을 할 수가 없었다. 대체로 존문이라는 것을 경솔히 하여서는 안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빈교 궁족이 자원방내자면은 의직연접하고 후이 견지이니라. 빈교, 가난할 빈자 사귈 교자니까 가난한 친구하고 궁족, 궁족은 궁핍한 족은 친족, 결의족자니까 친족이, 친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친구나 빈궁한 친척이, 그 다음에 자원방래자면 자원은, 자는 뭐뭇으로부터, 원은 멀리, 먼 데서부터 방래자 찾아오면은 그런 얘기예요. 의즉 연접하고 마땅 의자, 즉 즉시 연접, 연이라는 것은 끌연자, 이거 맞아들인다 그 말이에요. 접, 접견한다. 그러니까 마땅히 즉시 맞아들여서 접견을 하고, 후이 견진이라, 후는 후하게, 우는 대우한다 그 말이에요. 후하게 대우를 해줘. 견지, 견은 보낼 견자, 그리고 나서 보내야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가에 함부로 찾아오는 것은 안 좋지만은, 그렇지만은 빈교궁족이, 그러니까 가난한 친구나 빈궁한 친족이 먼 데서 찾아왔을 때 여기까지 물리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마땅히 즉시 맞아들여서 접견하고 후하게 대우하여 보내줘야 한다. 오직 궁핍했으면 찾아왔겠는가. 거기는 후하게 대접을 해라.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산 선생의 해설을 보고 더 확실히 그 당시의 세태를 짐작을 해봅시다. 선인이 일찍이 말하기를, 선인이란 건 전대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말하기를, 가난한 친구와 빈궁한 친족을 잘 대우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진실로 청빈한 선비와 지조 높은 벗이면은 벗을 찾아 혹은 친족을 찾아서 관청에 오지 않는다. 나라를 찾아오는 자는 대체로 구차하고 비루한 사람이 많다. 언행이 달갑지 않고 혹은 무리한 부탁을 하는 경우가 있어 미워할 만하다. 그런 사람에게 부드럽게 대하기란 지극히 어렵다. 그럴수록 잘 대우하는 것이 고수인 것이다. 고수라는 것은 뛰어난 사람이다. 지혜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런 사람을 대할 때는 반갑게 영접을 해서 즐거운 표정으로 담소하고 좋은 음식과 새 옷을 주며 여비를 풍부하게 주어서 보내야 한다. 다만 그를 영접하는 날에 만약 아직 차말이 끝나지 않았거나 혹은 아정과 백성이 관정에 있는 경우라면은 마땅히 그들을 바로 책방에 가게 하고, 책방이라는 것은 그 조선시대 때 고을원에 의해서 사사로이 채용되어 가지고 비서의 일을 맡아보던 사람이 근무하는 곳을 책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기다리게 하고, 일이 끝난 다음에 존장이면은 수령이 몸소 가서 인사하고 평교 이하면은 동원해서 접견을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히려 빈교나 궁족이 오면 더 반갑게 대우를 하는 것이 그 수령이 덕이 높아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